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되고 맞는 첫 연말입니다. 다시 늘어난 술자리가 마냥 달갑지만은 또 않으실 텐데요. 이 숙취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김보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간은 알코올을 해독하면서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물질을 만듭니다. 이 물질이 바로 숙취의 원인입니다. 시간이 지나면 우리 몸에서 분해되지만 그동안 독성으로 작용해 구토, 어지러움, 졸림 등 숙취를 일으킵니다. 숙취해소제는 이 아세트알데히드가 빠르게 분해되도록 도움을 줍니다.
숙취해소제는요, 음주하기 30분에서 1시간 전에 드시면 효과가 좋고요. 사람마다 그 숙취 증상들이 다르잖아요. 그래서 약국에 가서 약사님과 상의하시면 좋겠습니다.
음주 전후에도 몇 가지 수칙을 지켜야 합니다. 먼저 충분히 식사를 한 뒤 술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.
음식물이 위에 들어있으면 알코올 흡수율이 공복 시에 비해서 거의 3분의 1까지도 감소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잠들기 전 그리고 음주 시에 물을 함께 마시는 것, 그리고 자고 일어났을 때도 바로 물을 많이 드시는 것들이 숙취를 줄여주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
전문가들은 무엇보다 과음을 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은 숙취 예방법이라고 강조합니다. 매경헬스 김보람입니다.